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 사연 듣기 전에 그 제목을 좀 정해야 되는데
네. 네. 어, 음,
미스테리한 사진이라고 할까요?
네.
예, 그러면은 이 이야기는 언제 겪은 이야기입니까?
어, 이거는 제가 사 년 전에 겪었던 이야기예요.
사 년 전.
네.
왜요?
왜요?
네, 왜요? 왜 사 년 전에 겪으셨어요?
아,
<laughs>
네.
어, 미용실 일을 했다는 거는 그 뭐 이게 디자인, 아니, 헤어 디자이너세요? 아니면은
아니요, 스텝으로 일했었어요.
아, 스텝으로.
네.
아, 힘들지 않아요? 그 스텝으로 일하는 거?
아, 제가 일했던 곳은 연예인들 위주로 했던 곳이라 새벽 출근이, 네, 굉장히 많았거든요.
아, 강남? 그래요. 그 오늘 그 강남에 있는 미용실에서 겪었던 미스테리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
네, 제가 사 년 전에 겪었던 일인데요. 제가 다녔던 샵이 그 당시에 이제 막 오픈을 했던 샵이었고, 그날은 저 혼자 새벽 출근을 했던 날이었어요. 그래서 새, 새 건물에서 일을 하게 된 기념으로 그냥 이것저것 사진을 막 찍었었거든요, 저 혼자. 그래서 그렇게 사진을 찍고 이제 한 달간 별 이상 없이 일을 하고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자기 전에 사진을 이렇게 쓱쓱 넘겨보는데 그 한 달 전에 찍었던 사진을 제가 보게 됐어요. 근데 이게 찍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거를 찍은 지 한 달 만에 발견을 한 건데 이게 뭐지? 그래서 아무리 봐도 당최 이게 뭔지를 모르겠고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다음날 저희 원장님이 이 소문을 듣고 저한테 오시더니 어, 내가 아는 지인이 귀신을 좀 연구하시는 분이 있는데 너가 찍은 사진을 한번 나한테 보내줘 봐라 해서 보내드렸더니 그 연구하신다고 하셨던 그분이 딱 하시던 말씀이
어? 이 귀신이 사진 찍으신 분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네?
라고 하셔서 소리 지르면서 도망갔던 제 일화인데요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거 사진 어디 얘기하는 거예요? 여기 오, 오른쪽 구석?
네,
이, 이 여자?
네.
이거, 이거 사람이에요?
이게 참고로 그 저희 샵은 자동문이 열릴 때마다 음성 안내가 나오고 직원이 들어오면 비밀번호를 이렇게 띡띡띡 치는 구조였는 소리가 나는데 전날은 제가 새벽에 직접 열쇠로 문 열고 오픈했던 날이라서 저 혼자밖에 없었고,
아, 닭살도다.
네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마이크 끊어서 너무 죄송해요. 아니, 이게, 그러면은 이게 지금, 뭐, 예, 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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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가 찍혔다는 거예요?
어, 어, 저도 근데 말하면서 소름 끼쳐요.
<laughs> 머리. 저 이렇게, 제가 화면 보이세요? 지금 여기 얘기하는 거 맞죠? 여기 마우스 커서 있는데.
네네. 네.
이거 무슨 뭐 장치나, 아니, 그 장치란다.
아니요.
그, 뭐, 헤어도구나 뭐 이런 가발 같,
저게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, 이제, 어, 샵이 동그랗게 이렇게 뚫려 있는데, 제가 데스크에서 이렇게 나와서 샵 홀이랑 샴푸실이 전체적으로 보이게 이렇게 딱 찍은 거예요.
예.
그래서 저 샴푸실도 뒤에 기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, 저 뒤에도 뚫려 있는데, 저 뒤에는 이제 미닫이 문으로 이렇게 브이아이피실이 있고, 저 위에 네모난 까만 거는 그 수건을 넣는 수건통인데, 공중에. 저게 뭐가 뒤에 찍힐 수 없는 구조거든요.
예.
네.
어, 그래서요. 아, 얘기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얘가 그, 뭐, 그 귀신을 연구하는 사람, 귀연사. 그분께서 뭐 쳐다보고 계셨다고 얘기했잖아요.
네네.
네.
네네.
그 다음 얘기 좀 해주세요.
그리고 이거를 믿으실지 모르겠는데, 제가 이, 사, 이 사진을, 저런 사진을 갖고 있으면 되게 안 좋은 일이 막 재수없다 그래서, 저거를 이제 다음날 직원분들한테 보여주고 나서 지웠거든요, 제가 바로.
믿어요. 음. 예.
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이제 지인들한테 내가 이런 이런 일을 겪었었다. 아, 근데 내가 사진을 지워서 뭐 증명할 방법이 없다. 이렇게 말을 했는데 또 어느 날 보면은 저 사진이 앨범에 다시 생겨 있고 그래요.
대박이다. 아, 근데 사람들 의견이 이게 그 마네킹 얼굴 그 같다라고 얘기하는데, 솔직히 이제 그
저 제, 어, 네, 네네.
여기에 대한 구조를 여러분들이 지금 모르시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이분이 소름 끼치는 거는 여기 구조를 다 알고 저기에 저기 있으면 안 되는 거, 마네킹이라고 해도 저기 있으면 안 되는 장소에 저렇게 있기 때문에 소름 돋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근데 거기 안에도 마네킹 같은 게 있나요, 혹시?
아, 가발은 이제 직원들이 연습하는 가발은 샵에는 다 있지만 저기 구조는 지금 저기 앞에 사진에 보이는 거는 샴푸대가 지금 두 개, 두 개가 있잖아요.
네네네네.
그, 그 옆에 샴푸대가 두 개가 더 있어요. 총 네 개가.
어, 그러니까 저기 있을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.
그러니까 저건, 저기는, 네, 그쵸.
원장님 자체도 저거는 귀신이기 때문에 귀연사 분에게 물어봤던 거고, 그죠?
네네.
어, 확 이해했어요.
네.
그래서 본인은 지금 괜찮으세요?
원래 연예인들이 많으신 분은 많은 곳에는 귀신이 많다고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저희 샵에서 저런 일을 좀 몇 번 겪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좀 약간 대수롭지 않게 여기긴 하는데 저도 아직까지는 저게 진짜 모르겠어요.
오,
저게 뭔지. 정말 사람은 아무도 없었거든요, 정말.
사람이 없었다. 아, 그럼 아침 여섯 시.
저날 아침 여섯 시였어요.
아니, 그 여기서 그러면 언제까지 일을 하신 거예요?
네. 제가 이 년 정도 일했었어요. 저게 이천십칠 년이고
이 년 정도? 오, 굉장히 미스테리하네요. 뭐지? 왜 딱 이렇게 해서 얼굴이 딱 잘렸지? 하긴 근데 마네킹이라고 해도 여러분들 지금 이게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죠?
저게 옆을 보고 있는지 앞을 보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, 저도.
지금 눈알만 그쪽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? 옆을 <laughs> 보고 있는데? 지금 눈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닌가. 어, 어, 무서워. 여기.
저 샵이 공개되고 좀 뭐가 안 좋지 않겠죠?
예. 아, 또, 아니, 저 샵이 공개될 그건 없죠. 어, 뭐, 공, 뭐, 많은 분들이 여기를 간다고 그래도 사실상 제 조회수만 많이 올라가지, 뭐, 그, 그, <clears throat> 그 상관없어요. 제가 만약에 조회수 많이 뜨면, 네, 그, 제가 여기 공짜로 그 귀연사분하고 같이 손잡고 가서 귀신 잡아드릴게요.
네.
걱정하지 마세요. 네. 음, 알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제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네.
혹여라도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네. 아, 네.
네, 네.
알겠습니다. 네.
미용실이라. 어, 무섭다, 이거. 나 몰랐거든, 처음에. 뭐지? 하고 말하는데, 와, 이거 진짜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골 때리네, 이거. 제가 색상을 보정해 보겠습니다. 밝기, 채도, 무섭네.